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기쁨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오늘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물질은 인간 생활을 풍성하고 복되게 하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생활의 속박에서 자유케 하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프리카에서 식량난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것을 매스컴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가난으로 인한 비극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궁핍과 가난을 창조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사람을 지으시기 전에 풍요로운 환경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짓기 전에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으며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들이 많이 나는 낙원 에덴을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가난과 저주가 끊이지 않은 것은 아담과 하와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 우리들에게 죄사함의 은혜뿐 아니라 치료의 은혜와 풍성한 물질의 은혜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사람다운 삶을 살고 그 은혜를 세계 만방에 나누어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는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 삼 년 가뭄 끝에 비가 와도 물 담을 그릇을 준비해 놓지 않으면 한 방울의 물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그릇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이 그릇은 하나님께 드림으로 준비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물질의 복을 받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 구하여 받는 방법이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 드림으로 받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구하는 방법은 쉽게 탐욕에 치우치게 되어 자기 욕망을 따라 구하기 쉽습니다. 성경 속의 탕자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탕자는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내게 주소서 하면서 아버지에게 자기 탐욕대로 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질을 얻은 사람은 언제나 그 물질이 올무가 되어서 결국 자기 파멸을 가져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에는 너희가 웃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리고 잘못 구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절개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옛날 이야기를 통해서도 심고 거두는 법칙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가난한 집에 홀어머니가 삭바느질을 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눈 오는 추운 겨울날 화롯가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는데 아이들이 떡을 먹고 싶다고 징을대고 있었습니다. 엄마 옆집에서는 떡방아를 찧고 있어요. 우리도 먹고 싶어요. 이 아이들의 말에 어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면서 바느질을 멈췄습니다. 그리고는 조금 남은 보리쌀로 보리 누룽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누룽지를 바구니에 곱게 담아 아이 편에 떡방아를 찧는 옆집에 보내면서 우리 어머니가 날도 춥고 출출해서 보리 누룽지를 만드시는데 맛이 있으니 잡수어 보시래요라고 전하라고 일러보냈습니다. 그 보리 누룽지를 받아든 옆집에서는 자기 집의 개에게도 그런 누룽지는 주지 않는 것이지만 그 따뜻한 정성을 외면할 수 없어서 방금 쪄낸 시루떡을 그 바구니에 가득 담아 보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대접을 받으려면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이 보리 누룽지같이 보잘것없더라도 그것은 큼직한 그릇에 담아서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드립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정성껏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그릇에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림으로써 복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것은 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사실을 아는 이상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드리는 생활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믿음이 있노라고 말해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지 아니하면 그 믿음은 거짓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하면 하나님께 십일조와 헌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 중에는 처음 믿어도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몸과 시간과 물질을 들여 봉사하는 분이 계십니다. 또 한편으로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의 직분이 중에 있어도 오히려 하나님과 성도를 섬기는 데 인색한 분들이 있습니다. 누가 더 신앙이 깊습니까? 신앙은 희생과 봉사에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려고 하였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것은 믿음의 입을 넓게 여는 것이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벳새다 광야에서의 오병이어의 기적도 같은 원리인 것입니다. 한 소인이 가지고 온 오병이어를 안드레가 믿음으로 바쳤을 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오늘날 또 우리가 감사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로 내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에 모든 것이 항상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도록 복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의 그릇을 잘 준비하여 풍성한 복을 받아 복음사업에 앞장서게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헌물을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자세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과의 교제도 정상화되고 우리의 기도도 막히지 아니하고 그리고 우리의 생활에 풍성한 물질을 하나님이 주시고 모든 저주를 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됨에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뜻은 우리의 올바른 신앙의 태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그러므로 금년엔 반드시 주님께 십일조 생활하는 착실한 신앙생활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드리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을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